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 부곡광명교회가 가지고 있는 6대 비전 중 네 번째 시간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우리 기독교에는요, 크게 두 가지 대계명과 위임령이 있습니다. 우리 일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더 봅시다. 첫 번째로 대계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Great Commandment 이렇게 해서 대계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 중에 가장 큰 명령이 무엇인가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2장에 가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예수님, 모든 계명 중에서 율법에 보면 600 몇십 개가 되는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1등이 뭡니까? 첫 번째가 뭡니까? 꼭 지켜야 돼 하나만 말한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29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하시면서 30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30절 31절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clears throat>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30절 31절 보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똑같은 마음으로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이거보다 더 큰 계명 없다. 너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그 마음으로 사랑하면 그럼 된 거다. 다른 거는 그냥 따라오게 돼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대계명, 첫 번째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대위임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감당해야 될 어떤 사명입니다. 그것을 Great Commission 이렇게 말해서 대위임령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사도행전 1장에 그것이 있죠. 1장 8절에 보니까 너희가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 내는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에게 주신 대위임령, 우리에게 맡겨주신 중요한 사명이 뭔가? 땅 끝까지 가서 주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모든 성도에게 주신 대위임령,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붙들어야 될 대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며, 동시에 그들이 받은 대사명은 땅끝까지 가서 모든 민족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 모두가 감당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것이죠. 유대인들끼리만 사랑하고 지금 알고 있는 우리 민족끼리 사랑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땅끝까지 가서 다른 민족에게까지 가서 그 사랑을 증거하라는 것이 주님의 명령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모든 교회는 그 존재 자체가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연약하니까, 우리 교회는 어른들이 많으니까 여러분 그런 핑계할 수 없다는 겁니다. 모든 교회는 이 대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선교적 공동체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존재 자체가 선교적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도 네 번째 비전으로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라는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함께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서는 어떤 모습을 갖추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민족을 넘어. <clears throat> 첫 번째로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의 첫 번째 마음가짐은 우리 민족을 넘어서 모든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성도 안에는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교적 사명의 출발은 내 민족만 아니라 모든 민족을 사랑하는 일에서 출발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 이스라엘은 자기 민족만 특별히 우수한 민족이요, 하나님께서 자기 민족만 특별히 사랑하신다고 생각하는 배타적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배타적 선민의식, 좋은 표현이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 그 어디에도 유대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우월하고 탁월하고 아름답고 멋지기 때문에 너희들에게만 특권을 준다라고 말한 적은 단 한 번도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명기 말씀에 보니까요, 신명기 7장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택하셨는가? 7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하나님이 유대 민족을 특별히 택하셨어요. 그리고 기뻐하셨답니다. 그런데 이유가 뭡니까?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인원이 많고 능력이 많고 지혜가 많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유대 민족 너희들은 작은 민족이다, 약한 민족이다, 지혜롭지 않은 민족이다라고 하나님이 규정하십니다. 그러나 8절, 여호와께서 다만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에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느니라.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유대 민족이 특별히 탁월해서 똑똑해서 잘나서 하나님이 그 민족을 사랑하시고 그 민족에게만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안에서 유대를 택하셨을 뿐이지 그 민족만이 어떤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 선민의식을 가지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이 되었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이젠 제사장들이 하는 역할이 뭐지요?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끼어 있어서 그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그 죄인들을 하나님께로 소개하며 그 죄인들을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로 삼는 역할이 제사장 역할인데, 그 제사장 역할을 우리 믿는 자들이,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유대인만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의 대상, 사랑의 대상으로 삼으셨습니다. 유대인은 그 사랑의 통로로 쓰시기 위하여 특별히 부르신 도구일 뿐이지 유대인만을 특별히 하나님이 사랑하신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인류를 형제로 부르셨습니다. 언어, 피부 색깔, 문화, 종교와 상관없이 모든 민족, 모든 열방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필요로 하는 하나님의 죄인들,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유대인만, 서양 사람만, 한국 사람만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한 것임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가정을 세우는 교회를 말씀하면서 남편만 아니라 아내도, 남자만 아니라 여자도 똑같이 하나님의 존귀한 사람인 것을 얘기하였습니다. 지난주 자녀들이 행복하게 자라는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어른들만이 아니라 어린아이도 장애인도 부족한 사람들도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들도 똑같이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죄인들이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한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이방인들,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서양 사람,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북미, 세상 모든 사람들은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동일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고 계신다면 우리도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우리와 말이 통하지 않는 어떤 나라 사람이라 할지라도 중국 사람, 일본 사람, 미국 사람, 독일, 아프리카, 아시아, 팔레스타인, 그 어떤 타국인이냐 할지라도 동일하게 소중한 존재로 여기며 사랑하고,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 안에는 가장 먼저 가져야 될 마음이 우리만 소중한 존재야, 우리만 잘 살면 돼, 우리만 복받으면 돼 하는 선민의식에서 벗어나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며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객과 고아와 과부 그리고 이방인을 귀히 여기라 명령하셨습니다. 구별 없이 차별 없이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보이는 피부색이 다르고 눈빛이 다른 사람들, 문화가 다른 이주민들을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대하고 계십니까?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는 해외에 나가는 것이 우선이 아니라 지금 내 주변에 있는 나와 다른 사람들을 편안하게 대하고 사랑하는 마음부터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그들을 차별 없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먼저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일의 가장 첫걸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선교적 교회를 꿈꾸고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비전을 감당하고 싶다면 자기 식구나 사랑받지 못하고 또 어려움을 당하는 여러 가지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리 교회 셀 가족들, 전도의 식구들, 또 주변에 있는 연약한 사람들, 그들을 사랑하고 인정하고 품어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먼저 해야 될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하실 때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한국 사회가 정치적 갈등 가운데 너무나 너무나 많이 서로 비난하고 원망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한민족도 우리 안에서도 이렇게 다투며, 물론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고 정치적 마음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 서로를 마치 죽어야 될 사람처럼, 마치 없어져야 될 존재처럼 그렇게 서로 바라보고 싸우고 원망하고 비난한다면 어찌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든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 모습이 다를 수 있고 연약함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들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품을 수 있어야 되고 함께 마음을 맞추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그런 연약한 자들, 좀 다른 자들, 모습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그의 삶의 방식이 다르다 할지라도, 다른 문화권에 있다 할지라도 그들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고 품어갈 수 있는 그런 넉넉함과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예수님의 눈으로 우리 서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성품이 다르고 도덕적으로 부족해 보이고 지적인 능력이 다르고 취미와 습관이 다르고 정치적 색깔이 다르다 할지라도 사랑으로 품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설 명절이 그런 연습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가면 생각이 다른 여러분들이 있을 거예요. 부모님 세대와 젊은이 세대들 대화하다 보면 싸웁니다, 싸웁니다. 저도 아들이지 않습니까? 어머니한테 가면 어머니 얘기 듣는 것이 늘 기쁘지는 않아요. 아직도 뭐 애처럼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뭘 해라 옷을 입어라 마라 뭐 말씀을 많으세요. 엄마, 나 목사인데? 나 담임 목사인데? 그래도 넌 뭐 이래라 저래라 뭐 계속 말씀하세요. 뭐 마음이 좀 불편하고 싸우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우리 장로님, 우리 뭐 전장로님도 하고 임장로님도 계시지만 부모님 이렇게 만나면 아직도 막 싸우신대요. 제가 옆에서 보면 장로님 뭐 어른하고 싸웁니까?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또 싸운대요. 우리는 세대 간에도 다툴 수 있고요. 남녀 사이에도 생각이 다르서 다툴 수도 있고 또 정치적으로 뭐 또 이런 쪽도 있고 저런 쪽도 있고 막 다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은요, 어떻게 반응합니까? 내가 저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저들을 못 품어주면 어떻게 하겠느냐? 우리 가정이 더 평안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가정 되기 위해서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가 있겠구나 하고 이해해주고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또 뭐 내 생각이 있으면 말할 수 있지만 너무 내 생각을 주장함으로써 그의 마음을 상하게 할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 바라보고 따뜻하게 격려함으로 이번 명절에 여러분들 가정이 주 안에서 평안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조금 넘어가서 두 번째 우리 같이 화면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독교 교리와 문화가 아니라 되라. 여러분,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무엇을 증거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증거해야 할 것은 기독교 교리, 기독교의 우수한 문화를 전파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선교와 전도는 우리 교인수 늘리고 기독교 조직과 세력을 확장하는 것, 그것이 결코 아닙니다. 지금 이슬람 세력들이 아주 아주 급성장한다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큰 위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늘리자, 일단 늘리자, 일단 기독교의 세를 확장시키자. 여러분, 그것은 우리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진정한 힘이라면 사랑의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하여 보내주셨던 섬김과 희생과 낮아짐의 힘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이 증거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지 우리의 탁월함, 우리의 어떤 문화, 우리의 교세, 우리의 능력을 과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삶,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 안에서 얻게 된 새 생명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증인이 되기 위하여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위로부터 받는 능력을 받을 때까지 예수님이 기다려라 했던 이유도 우리가 능력이 없으면, 그럴 힘이 없으면 그거 증거하지 못하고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힘을 증거할 것이기 때문에 그거 말고 성령으로 받은 힘을 가지고 바른 것을 증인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증거하기 위하여 성령의 능력, 성령의 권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시면 예수님을 제대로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그 복음을 능력을 경험하게 되면 그 예수를 증거할 힘을 우리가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오순절에 120명의 제자들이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언어로서 표현하는데요, 다 유대인이었는데, 대부분 다 유대인이었는데 말을 갑자기 온 나라 말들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 유대 명절을 맞이하여 수많은 나라 사람들이 그 주변에 모여 있다가 유대인들이 모여서 기도하는데 유대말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영어, 여기서는 일본어, 여기서는 중국어, 여기서는 무슨 어, 무슨 어, 무슨 하면서 온갖 나라 말들로 막 방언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변에 있던 여러 나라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이게 무슨 일인가? 어쩌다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하며 놀라게 됩니다. 그들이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말한 그 증거한 하나님의 큰 일이 무엇인가 봤더니 사도행전 2장 32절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때 당시 모여있던 자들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그 권능을 주셨다는 것을 선포하였고, 그 선포로 말미암아 그들이 주 안에서 믿음이 회복되고 성령의 역사함으로 그런 방언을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2장 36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이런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 앞에서 그들 안에 변화가 일어났고, 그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많은 믿음의 증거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예수를 증거하고픈 예수의 제자들이 모인 증인 공동체입니다. 성령은 증인 되려는 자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예수가 통치하는 그날을 세워가는 교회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성령이 주시는 능력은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권능을 믿게 하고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의 보여주신 그 사랑과 정의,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이제 우리는 우리의 삶 주변에서 많은 자들에게 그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교회는 원하지 않든 원하든 이미 우리의 모습으로 예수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은 도를 전하는 전도, 또 기독교를 전하는 선교라는 말로 다 표현될 수 없는 훨씬 더 본질적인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증인으로 우리가 전도한다, 선교한다는 것은 우리의 교리를 가르치고 기독교라는 종교 세력을 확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생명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길을 걷고 예수 정신이 그 사회 전반에 배어들게 하는 예수 사람을 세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선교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중세교회를 비롯하여 서양의 많은 선교사들이 한때 하나님의 선교가 아니라 제국주의적인 선교를 했습니다. 자신들의 제국을 세우기 위하여 군대를 이끌고 진격하면서 선교사들을 데리고 다녔습니다. 서양 선교사들 중에서는 타 문화권의 영혼들을 존중하지 않고 무시했습니다. 미개한 그들을 개화시켜 주겠다는 미명하에 기독교의 문화와 성경의 문화가 아닌 강대국의 세련된 문화, 세련된 서양 문화를 그들에게 주입시키려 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도 간혹 그런 실수를 하곤 합니다. 우리보다 경제적으로 못 살고 문화적으로 뒤떨어진 곳에 나간 선교사들이 그들에게 먹을 것을 나눠주고 그들의 미개하고 불편한 삶을 조금 더 편리하게 하고 세련되게 메꾸어 주는 것을 선교의 우선순위로 삼는 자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것이지요. 복음의 가치, 성경의 가치보다 힘의 가치, 한국 문화, 한국의 세련된 기독교 신앙을 전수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원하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풍요로움과 세련된 문화를 전수하는 것을 선교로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교 혹은 전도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이 예수의 증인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말씀 듣고 훈련하고 교제하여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회로 나아가서 우리가 증인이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예수의 증인으로서 바로 살아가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를 증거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사랑하는 부곡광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예수의 증인으로 성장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증인으로 바로 살아가면 그 자체가 바로 선교하는 삶이요 복음 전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저의 사명이고 제가 우리 교회를 감당해야 될 몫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온전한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 주님을 증거해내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선교적 삶을 살라.
마지막 세 번째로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선교적 삶을 살도록 우리는 가르치고 인도하고 도전합니다. 선교적 삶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가 정착하려 하지 말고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착하려 하지 말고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적 삶이란 한 곳에 정착하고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는 삶입니다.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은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로 와 있는 자들입니다. 언젠가 반드시 본향으로 돌아갈 자들입니다. 우리 인생의 본질 자체가 그렇습니다. 안개처럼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히 있지 않다는 거예요. 야고보서에서 야고보는 이렇게 말하죠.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내일 너희가 어떻게 살지 모른다는 겁니다. 내일 여기에 있을지 다른 곳에 있을지 살아 있을지 하나님 곁에 가 있을지 모른다는 겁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모아두고 내가 준비한 것 영원히 누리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나그네 인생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부곡광명교회 이제 위임 목사로 와 있기 때문에 이 위임이라는 것은 제가 나간다 하지 않는 이상 우리 교회에 그냥 계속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 은퇴할 때까지 이곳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는 자격을 제가 부여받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내가 위임 목사이기 때문에 난 이제 여기 영원히 살 거야. 김천에서 난 영원히 살 거야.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여기서의 사역을 마무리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이 교회를 또 넘기고 또 나에게는 뭐 선교를 가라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지역에 낙도와 오지로 가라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도시로 갈 수도 있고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언제든지 갈 수 있습니다. 영원히 여기서 살 거면 저도 여기에다가 아파트도 하나 사놓고 또 뭐 땅도 좀 사놓고, 우리 동네 땅도 많은데요, 저 좀 사놓고 내 여기서 영원히 살아야지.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은 저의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저는 여기 있다가 우리 사택에 있다가 제 사역 다 하면 그냥 끝나고 저는 나그네로 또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이 땅에서 좋은 것 많이 가지고 많이 보관하고 많이 누리고 살다가 그것 가지고 평생 있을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하나님이 떠나라 하시면, 하나님 옮기라 하시면 언제든지 우리의 삶은 옮길 수밖에 없는 나그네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성실하게 목숨 걸고 살다가 하나님이 바꾸라 하시면 바꿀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기에 우리는 나그네로서 언제든지 떠날 준비가 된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플한 삶, 단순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몇십 년 후에 내가 여기서 어떻게 살 거야? 이 땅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 거야? 내가 준비해 놓은 것 갖고 우리 자녀들은 몇십 년, 내 후대 후대까지 살아갈 거야. 여러분, 그런 것까지 생각하며 살지 마시고 오늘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성실하고 어떻게 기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게 살 것인지를 날마다 고민하며 그 하루의 삶에 충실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선교적 삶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부곡광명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그런 복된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이 땅의 것 누리고 살 것처럼, 이 땅의 것을 움켜잡고 살 것처럼 그렇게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 살되 하나님이 그만하라 하면 언제든지 그만할 수 있는 그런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오늘 하루 성실하고 복되게, 그리고 하나님 내게 명령하신 것을 이루며 살겠습니다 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불러 모으려 하지 말고 다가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어떻게든 불러 모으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함께 잠시 모여 예배드리고 다시 나가는 곳입니다. 함께 모였다가 반드시 나갑니다. 나가서 어떻게 삽니까? 우리 이웃들에게, 연약한 자들에게, 죽어가는 영혼에게 다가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는 내가 교회에서는 성도지 집에 가면 내가 성도가, 집에 가면 직장에 가면 내가 성도가 하고 거기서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수의 제자로 한 걸음 성장하였다면 이제 밖으로 나가서 우리의 가정과 이웃과 직장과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아가서 그들에게 다가가시기를 바랍니다. 다가가셔서 당신에게 주의 사랑을 전해주고 힘들고 어렵고 고난한 가운데 있는 당신에게 주의 위로를 전해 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곳에 어떻게든 불려 모으는 것이 우리 교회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함께 예배하고 훈련하고 준비되어서 이제 우리 성도님들이 가정과 삶의 현장으로 나아갔을 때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게 하는 것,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마음을 품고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좀 다가와 줬으면 좋겠어. 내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지쳐 있는데 누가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나에게 좀 다가와 줬으면 좋겠어 하는 사람이 여전히 여러분들 주변에 계실 것입니다. 이번 명절에 여러분들 친지 가운데 그런 분들 있다면 한 걸음 더 주의 마음으로 다가가 주시고, 여러분들 주변의 이웃들의 외롭고 소외되고 힘든 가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다가가셔서 그들에게 주의 사랑을 증거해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지금 선교적 삶을 시작합시다. 여러분, 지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해야지, 나중에 자라서 해야지, 우리 교회 더 성장하면 해야지. 여러분, 그게 아니라 지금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지금 선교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더 많은 선교사님들 후원하고 교회를 세우고 많은 곳에 주의 사랑을 흘려보내야 되는 것이 우리 교회 지금 해야 될 사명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들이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아직도 이거밖에 안 되는데, 지금 내 모습 너무 부끄러운데 언제 다 좀 더 자라서 성숙해서 온전한 사람 되면 그때 주님의 증인이 되겠다. 여러분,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부족하고 지금 연약하고 지금 보잘것없는 내 인생이고 모습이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줄 믿고 지금 여러분들 주변의 사람들에게 주님을 증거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통하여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완벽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같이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금 주님을 증거하기로 작정하고 지금 사랑을 나누기로 작정하는 자에게 그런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이번 명절에 이번이다, 이번이 기회다라고 마음 먹으시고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주님의 증거하기도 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위로하기도 하고 격려함을 통하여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회복되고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이 복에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대위임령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민족을 넘어서서 우리 사람, 내 사람, 우리 나와 생각이 같은 사람을 넘어서서 모든 사람, 모든 민족을 사랑하는 교회가 되기를 힘씁시다. 기독교 교리와 문화가 아니라 예수의 증인이 되기로 힘씁시다. 지금 당장 선교적 삶을 살기로 작정하고 여러분의 삶이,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삶이 선교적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